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맛있는 밥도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참치 한 캔과 고추장 두 숟가락 준비하시고요. 호박은 나박나박 이렇게 깍둑썰기처럼 해주세요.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호박과 대파를 냄비에 담고 고추장 두 숟가락, 이거는 집에서 담근 건데요. 시장에서 사는 건 한 숟가락 넣으시면 되고요. 기호대로 고추장과 고춧가루 한 숟가락씩 섞어서 넣으시면 됩니다. 물은 두 컵을 준비하는데요. 봐가면서 호박이 잠길 만큼만 넣어주세요. 통참치캔을 하나 준비했어요. 이렇게 부셔주세요. 잘게 부셔주시면 더 좋아요. 자, 마늘 한 큰술을 나누어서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후춧가루 쏙 통통통 해서 세 번 톡톡톡 이렇게 뿌려주세요. 그리고 어, 청홍고추가 있으면 위에다가 얹으면 더 예쁘겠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래도록 끓여주시면 돼요. 호박이 뭉개질 때까지 푹 고아주세요. 저는 지금 살캉한 거 먹으려고 살캉하게 중간쯤 졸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밥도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